2017년도에도 꾸준히 잘 쓸 것 같은 2017년 기대템들! 요새는 얘가 제일 많이 손이 가요. 새로운 블러셔입니다. 짠! 이렇게 브러쉬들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2017년에 찍는 첫 영상인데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2016년 베스트 아이템들 몇 가지 이렇게 골라서 좀 영상을 찍어달라라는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제가 작년도에는 2015년 베스트템을 꼽기도 했었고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연말이 진짜 그냥 훅 지나갔어요. 제가 너무 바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금하다, 보여줬으면 좋겠다, 추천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정말 많아서 또 요청이 왔으면 제가 찍어야죠. 제가 2016년도에 정말 잘 썼지만 2017년도에도 꾸준히 잘 쓸 것 같은 2017년 기대템들. 근데 저는 좋아하는 제품은 진짜 엄청 그 제품만 되게 파고 쓰는 경향이 있어서 또 그러다 보니까 꾸준히 보여드리기 때문에 네, 오늘은 별로 신기할 것 같은 제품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죽을 때까지 이거 하나만 써도 후회 없는 제품들 위주로 꽉 채워서 들고 왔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파운데이션 제품인데 바로 란제리 드뽀 파운데이션 015번입니다. 사실 제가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로드샵, 백화점 진짜 좋았던 거 너무너무 많고 이거 외에는 진짜 안 쓴다 이런 건 아니에요. 저 파운데이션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진짜 내가 죽을 때까지 딱 하나만 써야 된다 라고 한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이 제품을 꼽겠습니다. 정말 정말 좋아요. 일단 얘는 발림성도 좋고 밀착력도 좋고 바를 때도 좋은데 바르고 나서 그 마무리감도 정말 예뻐요. 촉촉함과 매트함 그 중간 사이여서 지나치게 번들거리거나 촉촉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건조할 만큼 매트하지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딱 적당한 정도고 색깔이라든지 표현력이라든지 이런 게 처음에만 예쁜 게 아니라 진짜 꾸준히 예뻐요. 제가 써본 파운데이션 중에서 무너짐의 갑을 꼽으라면 저는 얘를 꼽겠습니다. 진짜 진짜 예뻐요. 그래도 좀 아쉬운 점을 꼽자면 얘가 커버력이 그렇게 도드라지는 제품은 아니에요. 컬러감이나 피부 표현 여기에 조금 더 게이지가 높은 제품이라 뭐 화장한 느낌이라든지 커버력이라든지 이런 꼼꼼한 느낌은 조금 부족한데 그런 걸 감수해도 절대 후회 안 할 만큼 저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파운데이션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아직까지 써보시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올해 2017년이 가기 전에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강력하게 추천하는 파운데이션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품, 이것도 사실 너무 뻔한데 안 넣을 수가 없었어요. 바로 짠! 코스알엑스의 수분 패드입니다. 제가 그나마 핌플 패드랑 수분 패드 중에 고민을 했지만 네, 제가 최근에는 수분 패드에 조금 더 빠져있기 때문에 수분 패드를 들고 왔어요. 일단 수분 패드에 대한 상세한 리뷰는 오른쪽 여기 느낌표를 누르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핌플 패드가 조금 더 산뜻하고 개운한 느낌은 나지만 건조하신 분들 그리고 속건성 있으신 분들한테는 수분 패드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 수정 메이크업 할 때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개인적으로는 핌플 패드보다 어쩌면 수분 패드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핌플 패드는 쓰고 나서 미스트라든지 에센스나 크림 이런 걸 많이 발라줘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미스트 한 번만 뿌려주고 그냥 바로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요. 그래도 건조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그리고 요즘에는 시중에 좀 패드들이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제가 이 핌플 패드나 수분 패드를 계속 좋아하는 게 다른 거 안 써보고 그냥 얘만 좋아서 계속 얘만 쓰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좀 비교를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진짜 다양한 거 정말 많이 써봤어요. 근데 저는 얘가 제일 각질 제거도 잘 되는 것 같고 자극 없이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를 꾸준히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수분 패드 안 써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마찬가지로 꼭 2017년이 가기 전에 최대한 빨리 써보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바로 섀도우 팔레트인데, 섀도우 팔레트는 제가 올해 정말 잘 썼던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도 그 중에 하나를 꼽았어요. 근데 이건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오히려 더 이걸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스틸라 섀도우 팔레트 제품이에요. 진짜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색깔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윗부분이 섀도우 제품들인데 베이스 섀도우, 미디엄 섀도우, 그다음에 포인트 섀도우 이렇게 있고 이 밑에는 블러셔예요. 근데 진짜 색깔이 다 너무 예뻐서 데일리로 써도 괜찮고 포인트 메이크업 할 때도 진짜 예쁘고 어떻게 써도 예뻐요. 그냥 이렇게만 써도 예쁘고 다른 컬러랑 믹스해도 예쁘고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제가 딱히 아침에 약간 멍 때릴 때 오늘은 메이크업 어떻게 하지? 약간 이런 <laughs> 상태일 때 요새는 얘가 제일 많이 손이 가요. 색깔들 자체도 저한테 되게 잘 붙는 컬러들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베스트템으로 골랐습니다. 이제 이거 외에도 스틸라 팔레트 이 시리즈가 4개인가 있었던 것 같아요. 피부 타입별로 있었고 톤별로도 이렇게 좀 나눠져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이거랑 미디엄 텐인가? 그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약간 오렌지빛 또는 진한 섀도우들, 진한 컬러 위주로 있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다음번엔 그것도 꼭 써보고 싶었어요. 단점이라고 하면 가루 날림이 조금 있어요. 스틸라 섀도우들이 가루가 조금 날리더라고요. 근데 잘 털어내서 브러쉬로 살살살 이렇게 해주면 가루가 이렇게 후두둑 떨어지는 정도는 아니고 전체적으로 색깔도 예뻐서 이것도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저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지만 롭스에 가면 테스터들도 있고 거기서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이브로우인데 아이브로우도 제가 진짜 뭘 고르지 하고 이렇게 쫙 늘어놓고 고민을 하다가 내가 평생 하나만 쓴다면 진짜 이거다 싶어서 들고 왔습니다. 바로 짜잔! 이 베네피트의 카브로우 브로우 젤 제품이에요. 요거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 제품이에요. 제가 얘를 베스트로 꼽은 이유는 일단 첫째로 발색이 정말 좋아요. 진짜 진한 브로우들은 좀 짱구 눈썹이 되거나 아니면 연한 브로우들은 좀 속 터지는 그런 감이 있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요. 발색도 예쁘고 컬러도 예뻐서 진짜 이거 강력 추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 간편해요. 이렇게 위에 브러쉬가 달려있어서 이 브러쉬도 생각보다 좋아요. 잘 그려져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속력. 지속력도 정말 좋아요. 굳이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아도 꽤 오래 가더라고요. 근데 눈썹 정리를 잘 안 해서 숱이 많으신 분들은 그쪽 부분에 이렇게 하면은 좀 뭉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눈썹 정리를 잘 하시거나 아니면 빈 곳만 이렇게 좀 메꿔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뭉쳤을 때는 그 스크류 브러쉬 같은 걸로 이렇게 풀어내주면 또 잘 풀려요. 그래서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 써보셨던 분들은 진짜 꼭 써보세요. 정말 좋아요. 제가 쓰고 있는 컬러는 2호인데 2호 컬러가 진짜 예쁩니다. 네, 아무튼 이것도 추천! 다음은 마스카라예요. 마스카라도 제가 최근에 인생 마스카라를 찾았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못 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진짜 꼭 사세요. 정말 꼭 사세요. 특히나 저랑 속눈썹 비슷하신 분들은 정말 이건 꼭 사셔야 돼요. 바로 짠! 더 페이스샵의 메가프루프 마스카라. 일단 저처럼 속눈썹이 얇고 힘이 많이 없다, 그리고 숱도 그렇게 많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볼륨이잖아요. 볼륨을 정말 예쁘게 잘 살려요. 근데 이렇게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볼륨감이 생기는 게 아니라 진짜 매끈하게 이렇게 슉 컬링이 되는데 그냥 진하게 돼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물론 막 세네 번 덧발라주면 뭉치긴 하는데 그냥 한두 번만 발라줘도 예쁘게 딱 돼서 굳이 여러 번 바를 필요도 없어요. 단점이라고 하자면 클렌징이 조금 어려워요. 리무버로 정말 이렇게 살짝 얹어놨다가 지워주셔야 그나마 좀 수월하게 되고 클렌징이 좀 불편한 단점은 있는데 그래도 하루 종일 지워지지 않아서 저는 계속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가성비도 좋고 네, 일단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진짜 안 써보셨던 분들, 저랑 비슷한 속눈썹이신 분들은 꼭 테스터라도 해보세요. 진짜 반하실 거예요. 다음 제품은 제 2016년 스킨케어를 진짜 장악한 제품이고 아마 2017년에도 제가 사랑할 제품들인데 바로 이 얼라이브랩 제품입니다. 저는 다 좋았고 토너도 좋았고 또 얼마 전에 소개했던 스팀 밀크티도 정말 좋았고 뭐 이것저것 다 좋았는데 그래도 그중에 내가 진짜 얼라이브랩 제품을 딱 하나만 써야 된다라고 한다면 이 멀티 아이스크림을 쓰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많이 얘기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길게 설명 안 할게요. 정말 촉촉한 soothing 젤이라서 지성이신 분들도 가볍게 쓸 수 있고 그러면서도 속건성도 다 잡아줘요. 건성이신 분들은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소개하고 나서 저한테도 이거 너무 좋다고 후기가 진짜 많이 들려와서 네, 저한테는 제2의 핌플 패드 같이 되게 뿌듯한 제품인데 정말 정말 좋습니다. 하나 더 아쉬워서 제가 꼽은 제품은 바로 이 센텔라 드레싱 파우더. 얘는 제가 사용했을 때 초반에 진짜 많이 언급을 했었거든요. 되게 좋았어서 미스트팩 할 때도 이렇게 뿌려서 사용을 하고 트러블 난 부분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뭐 이런 수분크림에 조금 넣어서 쓰면은 이게 여드름 수분크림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게 많이 활용을 했는데 네, 초반에 제가 너무 많이 <laughs> 이야기를 해서 이제 굳이 이야기할 필요 없겠지? 라고 했더니 언니 요새는 센텔라 파우더 언급을 안 하시는데 안 쓰시나요? 뭐 잘 안 맞으시나요? 효과가 없나요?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한 번 더 들고 왔습니다. 아직까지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얘를 맨 처음에 소개했을 때는 센텔라? 그게 뭐지? 드레싱 파우더? 그런 게 뭐지? 라고 이야기가 되게 많았는데 요새는 좀 잘 나가나 봐요. 이런 좀 비슷한 유사 제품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저도 궁금하기도 하니까 한번 써봤는데 그냥 저는 얘가 제일 좋았어요. 저한테 익숙해서 그런지 아니면 얼라이브랩 화장품 처방이 저랑 잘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얘가 저는 좋았어요. 그래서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얼라이브랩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제 2016년을 책임져준 스킨케어 제품들이기도 하고 아마 2017년에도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제가 아끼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진짜 수분크림 죽을 때까지 하나만 쓰라고 하면 저는 망설임 없이 얘를 고를 거예요. 그 다음에는 여기 브러쉬도 있고 블러셔 쿠션이 있는데 그 전에 짠! 샴푸! 샴푸입니다. 저는 제가 작년 초부터 되게 독특한 색깔 좀 컬러 있는 걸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무조건 얘만 썼어요. 이렇게 두꺼운 뚱뚱한 통으로 있는 거를 두 개인가 세 개인가를 비우고 두 개를 비우고 얘 작은 것도 지금 아직 쓰고 있고 나머지도 이렇게 쟁여놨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데일리로 아직까지 쓰고 있는 샴푸는 이 아베다의 컬러 컨저브 샴푸예요. 얘가 좋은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색이 정말 정말 유지가 잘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다른 샴푸도 이것저것 써본다고 써봤을 때 컬러 빠지는 느낌도 달라요. 얘는 약간 오렌지보다는 녹색으로 좀 빠지거든요. 그래서 좀 카키빛으로 빠지고 그렇게 촌스러운 색깔로 빠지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얘 외에 다른 제품 써봤을 때는 좀 안 예쁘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확실히 컬러 보호해주는 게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서 제가 머릿결 상태가 너무 안 좋을 때는 물론 샴푸 하나만으로 안 되지만 샴푸 하나만 써도 그냥 이렇게 축 하고 물미역처럼 이렇게 풀어지는 느낌? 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도 정말 잘 쓰고 있는 샴푸고 만약에 진짜 염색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이 컬러 컨저브 샴푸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좋고 색깔도 예쁘게 빠지고 네, 진짜 좋습니다. 제가 염색을 꾸준히 해줘야 하기도 하고 두피 보호도 해줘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 다 쓰는데 샴푸는 아직까지도 아베다 거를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는 제가 여기 짠! 이렇게 브러쉬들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말 브러쉬들을 국내 브러쉬, 외국 브러쉬 다 가리지 않고 사용을 하고 또 저렴이 브러쉬도 좋아하고 좀 비싼 브러쉬도 다 좋아해요. 제가 브러쉬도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브러쉬들 중에 좀 가성비 괜찮고 정말 이건 너무 좋았다. 2017년에도 꾸준히 쓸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쓰자! <laughs> 할 만한 제품들을 꼽아서 들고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더툴랩의 파운데이션 브러쉬. 이거 정말 좋아요. 왜 더툴랩의 그 쓱싹 브러쉬 있잖아요. 그게 되게 유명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걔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정말 파운데이션을 뱉어내는 것도 진짜 좋고 모공 커버도 잘 되고 부드럽고 브러쉬 결도 잘 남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주면 진짜 그나마 남은 브러쉬 자국들도 다 없앨 수 있어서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바비 브라운도 써보고 맥도 써보고 피카소도 써보고 다 써봤는데 뭐 걔네들보다 얘가 엄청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비교해도 손색이 없어요. 그래서 진짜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잘 쓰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가성비 좋고 정말 정말 괜찮아요. 그 다음은 짠! 이거는 투쿨포스쿨의 아티스트 블러쉬 멀티 컨투어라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사용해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와, 이거는 진짜 쓰자마자 이거 사용감 대박이다. 진짜 좋다. 진짜 블러셔도 얘로 발라주면 뭉침 없이 발리고 블러셔 브러쉬도 따로 있는데 이걸로 블러셔 발라도 괜찮아요. 그 contouring 할 때도 쉐딩 제품 발라도 좋고 촉감도 좋고 부드럽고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뱉어내는 것 같아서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게 가장 좋고 기억에 남아서 이걸 들고 왔는데 투쿨포스쿨 브러쉬들이 전체적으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넓적한 섀도우 브러쉬 이 두 가지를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하나는 미포 브러쉬의 12번, 더툴랩 브러쉬의 214번. 둘 다 정말 정말 좋아요. 얘네 둘 다 이렇게 넓적한 브러쉬인데 이 미포 브러쉬가 조금 더 크고 얘가 조금 더 작아요. 근데 둘 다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얘는 이제 전체적으로 눈썹까지 이렇게 해줄 때 좀 자연스럽게 펴발려서 좋고 얘는 그보다 조금 아래까지 해줄 때 좋은데 뭐 얘로 다 펴줘도 괜찮고 평소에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뭐 느낌이나 부드러운 거 이런 섀도우 느낌은 얘가 조금 더 좋았고 이 미포 브러쉬는 이렇게 넓적해서 사용하기 편해서 저는 좋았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도 추천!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이거는 피카소 브러쉬인데 이 둘 다 섀도우 브러쉬예요. 이것도 정말 좋아요. 네, 괜히 피카소 브러쉬가 <laughs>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피카소 브러쉬도 여러 개 많이 써봤는데 그중에서 진짜 꼭 먼저 사야 된다 싶은 제품은 이거 두 개 정말 좋더라고요. 이거 두 개랑 하나 제가 지금 잃어버려서 다시 사야 되는데 좀 이렇게 통통한 까만 색깔 브러쉬가 있어요. 좀 이렇게 좀 널쩍하고 통통한 게 있어요. 그것도 정말 좋아요. 그 세 개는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얘네도 포인트 섀도우 줄 때 좋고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해줄 때도 좋고 눈꼬리 해줄 때 편해요. 진짜 골고루 잘 뱉어내서 네, 이것도 추천! 뭉침 없이 진짜 잘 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짠! 이 정샘물 contour 브러쉬입니다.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 할 때 Get Ready With Me 같은 데서 몇 번 보여드렸는데 정샘물 브러쉬도 제가 여러 개 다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저한테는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꼭 하나만 먼저 산다 싶으면 저는 이 contour 브러쉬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정말 잘 쓰는 브러쉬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쿠션 제품. 2016년도에는 유독 쿠션 신제품들도 진짜 많이 나오고 저도 쿠션 리뷰를 하느냐고 많이 써보기도 하고 그거 외에도 리뷰하지 않은 제품들도 정말 많이 써봤는데 오늘은 그중에서 제가 진짜 하나만 딱 꼽는다 라고 한다면 바로 짠!
이 베소네 쿠션을 꼽겠습니다. 혹시나 쿠션 리뷰 못 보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여기 누르셔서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 표현이 정말 정말 예뻐요. 얘는 커버력이 그렇게 우선시되는 제품은 아니라서 쿠션 하나만으로 커버를 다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사실 비추천해드리고, 커버력은 어느 정도 있고 아예 없진 않거든요. 어느 정도 있지만 그것보다 피부 표현이라든지 컬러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께는 추천해드릴게요. 무엇보다 좋은 거는 처음 발랐을 때도 예쁘고 사용감도 좋은데 무너짐이 진짜 예뻐요. 그 예쁜 만큼 <laughs> 무너짐도 진짜 예뻐요. 그래서 진짜 이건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21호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컬러 자체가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하나씩 더 밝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예쁘다는 거. 컬러가 정말 정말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추천! 제가 이거 소개한 이후에 저 베소네 쿠션 써봤다 하는 후기도 진짜 많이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정말 다 좋다고 하셨어요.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블러셔인데 제가 블러셔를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 많아요. 그 중에서 딱 하나만 꼽자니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딱 두 개만 <laughs> 꼽았습니다. 일단 이 베네피트의 단델리온. 이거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또 작년에도 많이 바르기도 했고 그래서 여전히 좋아해서 들고 왔고요. 다른 하나는 짠! 이거! 슈에무라의 연보라색 블러셔. 이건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를 했었는데 얘는 제가 여전히 꾸준히 좋아하는 제품이라면 얘는 제가 작년 2016년도에 처음 알게 돼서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잘 쓸 새로운 블러셔입니다. 일단 단델리온은 굳이 이야기 안 할게요. 많이 언급하기도 했고 워낙 잘 아는 제품이니까. 이렇게 약간 탁한 좀 소녀소녀한 핑크색 블러셔인데 아주 은은하게 펄감이 있어요. 근데 펄은 잘 도드라지지 않아요. 되게 소녀소녀한 느낌이고 제가 이거 블러셔 바르고 나올 때마다 많은 분들이 뭐 바르셨어요? 볼에 뭐 바르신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 가루날림이 좀 있지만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는 블러셔? 그리고 다음은 이 슈에무라. 저한테 제일 잘 달라붙는 블러셔예요. 제가 뭐 오렌지색도 좋아하고 코랄도 좋아하고 말린 장미 색깔도 다 잘 바르고 다 저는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연보라색 블러셔 자체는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은 아니고 그렇게 막 잘 손이 가는 컬러는 아닌데 발랐을 때 피부가 환해 보여서 자꾸 손이 갈 수밖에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2016년 베스트 블러셔이자 2017년 기대하는 앞으로 꾸준히 쓸 블러셔로 이 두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안 써보셨다면 한번 이거 꼭 써보시고 저랑 퍼스널 컬러 비슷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꼭 써보세요. 진짜 둘 다 너무 예뻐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제가 2016년 베스트템 겸 2017년 기대템들을 모아왔는데 재밌게 잘 감상하셨나요? 오늘은 그렇게 특별한 제품들은 없죠. 아무래도 제가 꾸준히 잘 썼던 제품들을 보여드리는 거라서 이건 진짜 신선하다, 새롭다 하는 제품은 아마 없었겠지만 앞으로 2017년에도 많이 보실 <laughs> 제품들이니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놀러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2016년 저랑 같이 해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 앞으로 2017년도 우리 함께 했으면 <laughs> 좋겠어요. 그럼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어떤 게 가장 써보고 싶은지 이건 진짜 사봐야겠다 하는 제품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꼭 잊지 말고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늦지 않게 2017년에도 계속해서 만나요. 안녕!